좋다. 바람 쐬니까 좋은데? 그치? 옷 꺼내는 거야? 춥다. 따뜻할 줄 알았는데. 아, 이거 이삿짐이네, 이삿짐 아주 그냥.
추워서.
나도 패딩 갖고 올걸.
오빠 뭐 또?
어, 나도 하나 줘.
들어가겠어?
어, 들어가.
어, 이거 들어가는데.
괜찮다. 그거 괜찮.
이거 오빠가 입던 거 혹시 모르니까 하나 챙기고, 창피해도 이걸 꺼내야겠다.
어, 그, 응. 응, 그게 맞아.
보라 색깔.
보라 빛깔. 이삿짐 차다, 야, 이삿짐 차. 골프채까지 다 들어가 있네. 아우야. 문 닫아봐.
자, 어때 패션?
응. 아, 죽여. 패션 테러리스트야. 패테이.
아우, 따뜻해. 현위치.
응.
우회전 가야 되잖아.
응. 나 치워.
그치? 여기 오니까 겨울이지.
여기는 식당은 없나?
아니, 앞에 먹을 데 많겠죠.
음, 있겠지.
응. 나 여기 몇 년 전에 온 거야.
우와, 소나무다.
삼십 년 전에 온 거야. 삼십 년 전에 오고 처음인 거야.
이야, 그럼 삼십 년 전에 왔으면 너 아홉 살 때 온 거야?
응, 아홉 살, 열 살?
아, 어렸을 때 기억이 나, 여기가?
어. 아, 와, 여기는 바람이 확실히.
바닷가라서 쌀쌀하네.
반바지 입고 오신다는 분 어디 갔죠?
아이고야, 입 들어갈 뻔했어, 야. 아, 여기 캠핑장인가 보다. 오토 캠핑장.
어, 캠핑장.
아, 캠핑하는 사람들 많네.
그,
애들은 뛰어놀고 좋겠네.
나 옛날에 어렸을 때는 여기 야시장처럼 한여름이었거든?
음. 응.
막 뭐 풍선 터트리기, 사격, 막 이런 게 있었는데.
응. 그래.
아, 혹시 여기 식당이 없는 거 아니겠지?
일단 너 있다며.
<laughs> 있겠지, 난 당연히. 비에이치씨백 겨울.
<laughs> 성당집밖에 없는데?
이런 데서 다 조개잡기 체험 용품 이런 것도 빌려는 주네.
대여해주네.
여기 장화가 있네.
응. 우와.
여기가 이제 물이 빠지면서 갯벌 체험하는 데인가 봐.
그런가 보네.
역광이라 이 웅장함이 카메라에 다 안 담겨.
응. 잘 안 보여? 와, 좋다.
헉, 이거 뭐야? 갈매기야?
갈매기지. 비둘기는 아니야.
되게 똥똥해. 보자.
와, 갈매기 이쁘게 생겼다. 바다 갈매기.
와, 파도.
아, 그래도 가슴이 확 트여요. 바다 오니까. 얼마 만에 콧바람이야. 바다를 보면서 나는 식사를 할 생각으로 조개구이집이나 횟집이나 이런 건 있겠지?
응.
하고 왔는데 이게 뭐야?
그러니까.
없어. 차 타고 다시 뭐 먹으러 나가야 되나 봐.
그러니까.
나 좀,
몽산포 항이 있대.
아, 그래?
아,
몽산포항으로 다시 고?
아 몽산포항.
우리 파워제이가 우리 한번 피처럼 해보자 하고 왔잖아.
어. 어, 그렇지.
계획 없이. 숙소 안 잡았어요.
계획은
숙소도 이따 와서 잡고.
몽, 뭐, 포항 가는 거지, 포항.
아니야, 몽산포항을 가고 있습니다.
몽산포항 가는 길이지. 몽산포 해수욕장에는 아무것도 없어서 지금 있는 데도 없고.
어, 밥 먹으러 몽산포항으로 가고 있어요.
응.
몽산포항 도착! 가자. 어디로 갈까요? 깍깍!
야, 야, 야.
금요일 저녁인데 한산하네요.
네.
네. <laughs> 내가 생각했던 수산시장이 아니네.
되게 조그마네. <laughs> 조그만.
<laughs>
귀엽다, 야.
근데 여기는 포장만 하는 거잖아.
아, 여기 다 포장만 하는 거네. 이게 대마 쪽이고 엄청 크네.
싸다. 일 킬로그램에 홍가리비 만 원이고 왕가리비 이만 원. 이게 뭐야?
보다. 갈치.
우와, 회 땡겨?
회 먹어야지.
그래? 여기 갈까?
농사하면은 형한테 농사 해보려고 했지. 이거 농사 해봤어? 내가 그러겠는데. 와, 이거 라, 새우 같은데?
새우야?
우와.
광어처럼 생겼어.
와, 맛있겠다. 이 강도, 강도다리래.
근데 이게 강도다리야? 이게 지금 맛있다고 그래가지고.
응.